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서천의 자랑 언니곰입니다. 네, 오늘은 또 머위를 갖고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하게 됐는데요. 5월달에, 네, 다가오는 5월달에 꼭 먹어야 할 음식 머위대 김치입니다. 이 언니곰이 또 이 머위대 김치를 안 담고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네, 그래서 머위대 김치 간단하게 오늘 한번 만들어 보고, 오늘 이거 머위를 캐면서 뿌리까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좀 몇 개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머위대 뿌리로 차도 맛있게 해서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머위대 김치 여러분들 잘 배워주시고 다가오는 5월달에 김치 한번 꼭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머위 뿌리는 독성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머위 뿌리 그대로 건조를 시키겠습니다. 그럼 자, 저는 이제 머위대 김치하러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머위대를 삶아 보겠습니다. 자, 소금 작은 스푼으로 하나만 넣고요. 예, 밑부분부터 먼저 넣어줘야겠죠? 굵으니까. 데쳐서 껍데기 까서 요 색깔이 나왔습니다. 머위대 김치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너무 삶지 마시고 아삭아삭한 맛을 느끼면서 드실 수 있게 저는 지금 3분 채 안 되게 삶았습니다. 그리고 껍데기 까서 물에 담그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식성에 맞게 아린맛, 쌉싸름한 맛을 좋아하시면은 뭐 그렇게 오래 담궈 놓지 않으셔도 되는데, 저는 4시간, 3시간 조금 더 해서 4시간 담궈 놨다가 그때 양념해서 버무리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뿅!
네, 여러분들 어때요? 김치도 아주 간단하죠? 우리가 평상시에 담는 김치처럼 아주 간단한 레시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간을 봐야겠죠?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아작아작해요. 아작아작. 밥도둑이다, 밥도둑. 식감이 아주 부드러운 게 고기 아주 일품이네요. 아삭아삭하고 시원한 맛에 5월달에 진짜 꼭 담아 먹어야 할 머위대 김치가 맞는 것 같아요. 한번 이거 차도 한번 먹어볼까요? 예. 네, 너무 뜨거우니까 이 정도만 따라서. 그렇게 쓴맛이 없네. 아랫맛도 없고. 웬일이야? 와, 차도 진짜 맛있어요. 이게 머위대 뿌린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렇게 아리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구수한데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머위대 김치를 했는데 제 레시피는 아주 싱거워요. 싱거우니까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가감하시고요. 이 머우대가 여러분들 5월달에 한창인데 이게 임산부들한테 그렇게 좋다는 이유는 엽산, 철분, 칼슘이 많아서 뱃속에서 자라나는 아기한테도 좋고 임산부한테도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임산부에도 좋고 골다공증 많은 우리 나이 세대의 엄마들한테도 좋고, 물론 항염, 항암 효과도 기본이고요. 몸 건강에는 5월달에 이 머위대 김치로 여러분들 챙겨보시는 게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건강음식 머위대 김치와 머위대 뿌리차를 했는데 두 개 다 맛있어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여러분들은 부추를 조금 넣어서 같이 무치셔도 되고요. 쪽파를 조금 넣어서 같이 무치셔도 됩니다. 저는 오늘 그냥 간단한 레시피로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머위대 사시면은 단이 좀 이렇게 커갖고 양이 좀 많죠. 그럴 때는 다 뭐 볶아 드시지도 못하고 좀 이렇게 남고 그러면요, 그 유리락 있잖아요. 유리락 거기다가 따복따복 잘라서 담으셔갖고는 생수를 찰박찰박하게 부어 놓으시고 냉장고에다가 보관해 두시면 4일 내지 5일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을 때 조금씩 조금씩 꺼내서 조리해서 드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보관 방법까지 친절하게 알려주는 언니곰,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laughs> 그럼 오늘 언니곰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많이 하셔서 맛있고 건강한 식탁 5월달에도 준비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